자, 지금 F라는 함수랑 G라는 함수랑 뭐 해놨노?
곱해요.
곱해서 양수래. 무슨 말이야? F가 양수 그리고 G도 양수여야 되지.
G가 음수. 아, 양수구나.
안타까운 친구야.
아,
두 번째, F가 음수 그리고 G는 뭐? 음수. 이거 우리 뭐 하란 말이고? 그리고니까.
연리.
그 연립하라 이 말이지. 뭐 해라?
야로.
연립. 자, F가 영보다 크다는 말은 Y가 영보다 크다는 말이야. F라는 함수의 Y가 G가 영보다 크다는 말은 G라는 함수의 Y 있지, Y. Y가 영보다 크다는 말이야. 그러니까 F, G 다 보이지 지금? 둘 다 양수인 구간을 찾는 거야. 둘 다 양수인 구간. 둘 다 양수. 이게 F가 양수인 거고, 이게 지금 G가 양수 이제.
네.
근데 F도 양수고 G도 양수여야 돼. 그리고니까 공통인 거니까. 언제고?
저
언제 F도 양수고 G도 양수고?
B랑 C가 아니라 B랑 D.
B랑 C 사이.
B면 안 되지, 씨. B면 씨, 양은 음수인데, 씨.
아, 맞네.
정신 안 차리나?
아,
누가 둘 다 양수고?
영,
영에서부터.
영에서 D,
C, I, D,
그렇지. 영에서부터 어디까지?
E.
E,
이게 위에 거 해고. 자, 밑에 거 둘 다 뭐인 거 찾아라. 음수인 거 찾는 거지, 음수인 거.
네.
자, F가 음수인 거는 요, 요, 요 사이 값이겠지. G가 음수인 거는 요, 요, 큰 큰 짝짝이네. 맞나?
네.
자, 동시에 음수인 거 어딨노?
D 밑에
A랑 B랑 D,
A부터 어디까지?
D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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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
D까지라고? 아, 이 말을 똑바로 하라. A에서부터 어디?
D, B, B,
D,
B라니까!
B.
B, B,
아, 지금 귀가 어두운가?
진짜 조용해.
내, 내 귀가 어두운 거가 아니고 지금 마스크 껴서 그런가?
아, 진짜.
B라고.
B제 B 맞지?
아, 표선고 일 학년.